새해에는 항상 건강하시고 여러분의 대운을 놓치지 않기 위해 관상에 대해 알아보고 사람을 만나게 되면 확인해보세요. 관상관상은 고대 중국에서 시작. 사람의 내면과 삶의 흐름이 외형에 드러난다라는 철학적으로 출발. 관상가들은 얼굴 모양보다 현재의 상태와 흐름을 읽어야 한다고 한다. 대운은 10년 단위의 큰 흐름을 말하며 대운이 바뀔 때 사람의 인연 구조도 달라진다. 연초에 만나게 된다면 귀인과의 여행으로 길을 열어주고 선택을 바르게 만드는 사람. 화려하지 않고 안정적인 표정을 하고 있으며 눈동자가 맑고 눈빛이 차분한 사람으로 말보다 행동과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 여러분의 귀인이라 한다. 대운을 가져오는 사람은 평범한 인상에 신뢰가 있으며 상대방을 평가하거나 재단하지 않는다. 흔히 얼굴보다 기색이 좋다고 하며 주변 사람들이 편안해한다고 한다. 여러분의 주변 사람들의 인연이 변하거나 바뀌었다면 대운을 맞이하도록 움직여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